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치앙마이 아침이 밝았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 와이프가 한국에서부터 염색을 되게 하고 싶었었거든요. 그래서 한국에서 하려고 하다가 그냥 이왕 태국 가는데 태국 가서 한번 염색을 한번 해보자. 그것도 추억이지 않겠냐. 이렇게 그런 말이 나와서 지금 <laughs> 하늘 보고 하늘 보고 그러는 거야?
맞다, 맞다.
지금 태국에 와서 지금 해보려고 해요. 침을 왜 뱉어?
근데 솔직히
<laughs> 아니, 나 이해가 안 돼. 침을 왜 뱉어?
하지 마. 유튜브 각 찍으려면 머리 이상한 거 해야 된다.
<laughs> 자기야, 그렇게 안 해도 돼요.
저는 확실하게.
<laughs> 자기는 유튜브를 너무 그런 걸 많이 봤어요. 다큐멘터리 같은 그 인간극장 같은 그런 유튜브를.
아, 근데 그런 것가 그런 거밖에 클릭이 안 되더라고요.
<laughs>
썸네일 이런 거.
아, 그래서 와이프가 이 근처에 있는 그 좀 저렴한 미용실을 알아봐 놨어요. 일단은 저렴하다는 걸로만으로도 조회수가 잘 나오지 않을까요? <laughs> 저렴하면 실력도.
아, 그니까. 그 다른 데는 천오백 바트부터 시작하는데 여기는 커트랑 염색 포함해서 팔백 바트부터.
네. 어, 그럼 엄청 싼 거죠.
팔백 바트면 삼만 원부터 시작하는 건데 염색이 삼만 원이면 싼 거.
그렇죠.
어떤 그런 후기도 있더라고요. 남편이랑 뭐 탈색도 하고 자기 염색도 했는데 진짜 얼마 안 났다면서 추천하시더라고요.
음.
염색도 자, 잘, 잘해주시고 중간중간에 계속 물으신대요. 어떠냐고 어떠냐고.
약간 그 칼 들고 물어보는 거 아니야? 어때? 야, 어떠냐고.
어, 그럴 수도 있어요.
나냐?
<laughs> 아, 찬영이도, 찬, 찬영이도 찍어달라고 하는 거예요?
엄마.
안녕?
예.
꽃게 아니야? <laughs> 꽃게야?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나뭇잎. 나뭇잎이야.
또?
오, 뭔가 여기 자연하고 같이 찍으니까 약간 씨에프 같은데? 그거 씨에프 같아요.
팬더?
아니, 담배 씨에프요. <laughs> 담배잎.
진짜 바사삭이다, 무슨.
<laughs>
난 또 팬더 얘기하는 줄 알았는데. 팬더보다 더 심하네.
아니요. 그거 뭐야?
대마초?
아, 어, 어떻게 알았어요?
아기세요?
자, 다 도착했습니다. 생각보다 한 삼십 분 정도 일찍 와서 일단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방금 답장 오셨는데? See you.
어, 그, 들어가요. 어, 원장 선생님 머리가 기네. Hello.
Hello.
Hello. 인사해, 인사해. สวัสดีค่ะ. 쟤 สวัสดีครับ 해야지. 아, 이제 상담을 받는 거예요.
Orange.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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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hair color is match now orange color.
아, 미용실 분위기는 그냥 우리나라 일반 미용실 분위기하고도 비슷합니다. 무슨 색깔로 하려고요?
카키 그냥 바디랭귀지.
카키?
<laughs>
떨고 있나요? <laughs> 벌써부터 이쁜데? 와.
아니세요?
아, 네, 저는 어, 와이프가 하는 커트랑 염색이 한 두 시간 정도 소요된다 그래서 잠깐 앞에 찬혁이랑 걸을 겸 해서 나왔습니다. 갈 곳을 정해야 되는데 딱히 뭐 갈 곳이 없어요. 뭐 근처에 놀이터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근처에 밥집 뭐 아니면 뭐 오토바이 렌트집 이런 거밖에 없어서 어디를 가야 될지 모르겠네요. 찬혁아.
네.
다와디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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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와디카. <laughs> 일로와. 이렇게 또 이 치앙마이 길거리를 가다 보면은 소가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소? 와, 어, 대박인 것 같아요, 진짜.
아니세요?
와이프가 커트랑 다 포함해서 <gasps> 커트랑 염색 다 포함해서 금액은 천 바트라고 합니다.
맞아.
엄청 싸네요, 진짜. 아, 이제 거의 다 끝났죠? 이제 기다렸다가 머리만 감으면 되지 않아요? 지금 너무 이뻐요. 지금 그거 같아요.
지금 영상하고 있으니까 말 시키지 말아주세요.
그 스타이즈본의 레이디 가가 노래 불러야 될 것 같은데? 드디어 네 시간 반 만에 커트 끝내고 나갑니다. 염색이랑. 가.
Thank you.
Thank you. 와, 드디어 끝났습니다.
어, 비 오는데? 너무 오래 걸렸어.
근데 네 시간 반 걸렸어요. 이쪽으로 가야 돼요. 근데 아, 머리 색깔은 마음에 들어요?
아, 난 잘, 잘 찾았지.
난 뭐 내가 난, 난 여자 머리를 나 안 잘라봤어. 난 잘 모르겠는데 일단 머리 색깔은 이렇게 나왔, 나왔습니다. 일단은 색깔은 집에 가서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와이프가 제대로 못 봤다고 하네요. 근데 카키색 아닌데?
어?
카키색 아닌데? 그냥 밝은 색깔 아니에요 이거? 와이프가 원했던 색깔은 이 옷 색깔처럼 카키 색깔인데
어떡해, 똥머리도 안 돼. 큰일 뻔했네.
<laughs> 사장님이 추천해준 밥집으로 가겠습니다.
아니세요?
자, 메뉴 나왔습니다. 네, 이거는 삼겹살 튀김인데 살코기는 다 찬혁이가 먹었어요.
뭐요?
이거는 이제 매운 국수이고 음, 맛있어 보이죠? 그리고 이거는 팟카파오 무쌈입니다. 여기가 미슐랭을 거의 한 다섯 개 정도 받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음식이 엄청 맛있어요.
너무 맛있게 먹었고, 어, 근데 뭐 미슐랭 받았다고 해서 뭐 그렇게 막 크게 맛있는 것 같지는 않고 대부분 그냥 다 맛은 다 비슷비슷하게 그냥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봐봐.
맛있게 먹었어요?
어디죠?
네, 맛있게 먹었어요? 맛있게 먹었어요? <laughs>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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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 예, 저희는 그 점심을 먹고, 어, 집에 올라가서 바로 좀 쉬다가 다시 나왔습니다. 그래서 또 저녁을 먹으러 가야죠. 어, 호텔에서 키우는 고양이인가 봐요. 안녕, 인사해.
오, 알아?
아니, 고양이한테 인사해. <laughs> 저희는 이제 음, 밥집을 또 가야 되는데 밥 먹으러 가려면 여기서 못해도 십 분 정도는 걸어가야 됩니다. 여기 또 치앙마이가 식당이 다 일찍 문 닫더라고요. 그래서 여덟 시 전에는 문 닫는 것 같아서 빨리
아빠도
아, 아팠어?
먹고 돌아와서 일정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세요?
영상 찍을 때마다 이러고 있는
<laughs> 아, 예, 일단 식당으로 바로 돌아왔습니다. 가는 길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영상을 찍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그 근-, 이 근처에 있는 뭐 닭 요리 전문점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그쪽으로 뛰어왔습니다. 아, 여기 진짜 치앙마이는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어, 보고 맛있는 걸로 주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어, 이것도 맛있겠다. 카오소이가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
그죠? 여기 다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맛있겠는데?
아니세요?
자, 메뉴 나왔습니다. 자, 이거는 돼지고기고, Thank you, <gasps> thank you. 돼지고기로 만든 것 같고, 그리고 이거는 닭고기 철판 누들인 것 같아요. 이것도 여기서 제일 많이 먹는다 그래서 주문을 했습니다. 이것도 사이드로 많이 먹더라고요. 이거는 밥입니다. 여기는 신기하게 누들도 그렇고 이런 색깔의 밥을 줘요. 와, 약간 먹지 말라고 하는 건가? <laughs> 이거는, 아, 이것도 누들인데 seafood noodle인 것 같아요. 튀겨가지고 먹는 건데 여기서 많이 먹더라고요. 일단 지금 주문한 것들은 여기서 제일 잘 나가는 것들로 주문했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요. 사장님 많이 먹어요. 네. 한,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무슨 맛일까요? 너무 궁금한데요? 그냥 슴슴한 누들인데요?
아,
간이 엄청 슴슴해요. 소금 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무슨 맛인 것 같아요? 음, 음.
이거요? 무슨 맛이 있는데, 이거? 샌드 같은, 제주도 샌드 같기도 하고.
이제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아, 빵?
빵?
빵 같다, 빵.
빵에 고기 덮은 거?
야, 빵이구나.
응.
멘보샤, 멘보샤인데, 예, 멘보샤인데 그 위에 새우가 안 올라가고 고기가 올라간 것 같아요.
아, 맞아. 멘보샤네. 이름이. 맞아, 맞아. 나 멘보샤. 멘보샤 이름이 생각이 안 났어.
어.
아니세요?
자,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와, 처음, 예, 처음 와보는 식당인데 너무 맛있네요.
따따따따 따따따따 따따따따.
처음에 간이 너무 심심했었는데 확실히 소금 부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맛있게 먹었어요?
너무 맛있어서 어디로 간지 모르겠어.
어디로 갈지 모르겠다고요?
어디로 간지 모르겠어. 시키자마자 없어졌어.
아, 그러니까 그건 맞아요. 오늘 또 너무 맛있는 걸 많이 먹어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 얼마가 나왔을까요? 이렇게 먹고 삼백오 바트 나왔습니다. 삼백오 바트면 삼백십이, 만 이천 원. 와, 진짜 <laughs> 오늘도 저렴하게 먹었습니다.
진짜 싸다.
이 정도면은 파전 하나에 뭐 만 이천 원.
아니세요?
박근카. 자, 비가 옵니까?
Oh my god.
Oh my god, 비가 생각보다 많이 오네.
어떡해? 이제 이 차전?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바이바이. 네, 바이바이.
빠빠이.
바이바이.
빠빠이.
오늘 정말 많은 일이 있었네요. 와이프 머리도 하고. 자, 그러면은 수고하셨습니다. 쉬십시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